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원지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호접란을 긴 유리병을 이용해서 테라리움처럼 지층을 만들고 그 유리화병 지층 속으로 뿌리를 뻗어나가는 멋스러운 호접란으로 기르는 법에 대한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병은 밑에 구멍이 없는 유리병입니다. 이렇게 처음에 유리병에 심었던 호접란들이에요. 심은 지 1년 정도 되어 가는데요. 큰 유리병 속의 호접란과 작은 유리병 속 호접란 모두 현재 새로운 잎을 크게 두 장씩 길러냈고요. 또 이렇게 많은 뿌리를 기르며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이 큰 유리병 속의 호접란은 이렇게 두 개의 꽃대를 올리면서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죠. 햇볕이 보이는 쪽 유리병 아래에 넣은 자갈에 이끼가 좀 끼었지만 그 이끼 역시 자연의 모습이라서 보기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위에 넣은 숫대를 보시면 햇볕을 보는 쪽으로 파릇하게 살아서 이끼가 자라기도 하죠. 오늘 여러분과 나눌 구체적인 이야기는 어떻게 구멍이 뚫리지 않은 이렇게 큰 유리병 속에서도 뿌리가 썩지 않고 건강한 뿌리를 기르면서 많은 꽃대를 올리며 멋스럽게 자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호접란의 지층을 어떤 비율로 나누고 어떤 식재로 심었을 때 더 잘 자라는지, 두 번째로 물 관리는 어떻게 했는지, 세 번째로는 비료 관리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접란은 장식 화분에 끼워져 있었고요. 식재 반 이상이 쏟아져 있어서 50% 세일을 하는 것이었어요. 건강해 보여서 얼른 가져왔던 단이었는데요. 꺼내보았을 때 꽤 오랫동안 물을 주지 않아 뿌리가 납작하게 말라 있었는데요. 보통 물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호접란들의 뿌리는 통통하고 뿌리가 초록색이죠. 이렇게 하얗게 마르고 납작해진 것은 가지고 있는 수분을 거의 소모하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말라버리게 되는 그런 상태인데요. 그래서 이 호접란은 뿌리가 납작하게 얇아진 상태라서 1시간 정도 물에 담근 채로 물을 주었어요. 식재를 털어낸 후에 깔판도 항상 다시 소독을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지난 식재에 있었을지도 모르는 곰팡이균이나 바이러스 등을 없애주는 일이에요. 이렇게 뿌리를 깨끗하게 씻었고요. 상한 뿌리들을 정리하고 소독을 해줍니다. 저는 언제나 과산화수소로 소독을 하고 있어요. 분갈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호접란 분갈이 영상을 찾아보시면 더 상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유리화병을 사용할 거예요. 화병이 아주 크고 길죠? 테라리움처럼 지층을 만들 건데요. 저는 지층을 만들 때 재료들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부터 채워나가는데요. 이렇게 모래를 먼저 붓고 그 위에 좀 더 큰 자갈을 넣죠. 그리고 더 큰 자갈을 얹는 그런 순서예요. 그렇게 넣는 이유는 큰 자갈을 넣고 그 위에 작은 모래를 부을 경우 지층의 선이 망가지죠. 물을 주면서 물을 채워넣게 되었을 때 나중에는 작은 모래들이 큰 자갈 사이로 들어가게 되고요. 지층의 선이 없어져서 안 예쁘게 되죠. 그리고 다른 화분에 사용했던 재료들은 뜨거운 물로 소독을 해서 쓰고 있어요. 클레이 페블은 새 것은 물에 깨끗이 씻어 몇 시간 정도 담가 놓거나 쓰던 것은 반드시 끓는 물에서 잠깐 끓인 후에 식혀서 사용합니다. 돌을 올려놓은 다음에 클레이 페블을 넣고 그 위에 bark를 채워줬는데요. 지금 다시 식재를 채우라고 한다면 클레이 페블을 좀 더 위까지 넣고 bark의 양을 좀 줄이고 싶어요. 여러분께서도 저와 같이 유리병에 시도해보고 싶으시면 위쪽으로는 수분 함량이 높은 것, 예를 들면 수태 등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수분 함량이 적은 자갈과 클레이 페블 등을 더 많은 양으로 넣어서 시도해보세요. 유리병 아래쪽으로 갈수록 공기의 순환이 더디어서 높은 습도를 유지하게 되고요. 늦게 마르겠죠? 그런 아래쪽일수록 수분을 덜 지니게 되는 식재를 넣어준다면 공기층을 더 많이 만들어주면서 물 주는 주기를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뿌리의 일부분을 유리병 쪽에 붙여서 밖에서 항상 뿌리를 관찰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인데요. 특히나 큰 유리화병이고 물빠짐이 없는 이런 화병일 경우 어느 정도가 물 주는 주기가 되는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수분 함유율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물주기에서 사진으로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유리병에 심은 작은 호접란은 원래 가지고 있는 수태를 유지한 채로 심어주었는데요. 큰 유리병과 비슷한 환경이지만 바크의 함량이 적고 물을 함유할 수 있는 식재의 양이 큰 병보다 적어서 물 주는 주기가 더 빨랐었어요. 물을 줄 때는 유리병 위까지 채워서 10분에서 20분 정도 물을 주고 비워주는데요. 물을 가득 채운 후에 비워주는 방법은 식재 사이의 모든 공기를 다시 새로운 공기로 채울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중간 부분까지만 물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식재가 들어있는 거의 모든 부분이죠. 하지만 난의 목 아래까지 채워서 물을 주신 후에 비워주시는 건데요. 그렇게 물을 주시면 너무 일찍 물을 주지 않는 이상 절대 뿌리가 썩는 일이 없어요. 물을 주는 주기는 여러분께서 항상 뿌리의 수분 상태를 확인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늘 말씀드렸듯이 뿌리의 흰 가루가 언뜻 변해가는 시간이 물을 주셔야 하는 시간입니다.
이 유리병의 뿌리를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화병 밑으로 쭉 내려온 이런 뿌리들은 아직 초록색인 부분이 보이시죠? 하지만 위쪽의 대부분의 뿌리가 하얗게 변하고 있어요. 이럴 때 물을 주시면 되는데요. 큰 화병에 심은 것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주게 되었던 것 같아요. 작은 유리병에 심은 것은 2주에서 3주 정도 되었던 것 같은데요. 화병 아래 남겨진 물의 양에 따라서 시간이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기르기 시작할 때는 까만 돌이 있는 부분까지 물을 남겨서 반수경으로 길렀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물 주는 주기가 한 달을 훨씬 넘기기도 해서 비료를 주는 시기 등 사이클이 좀 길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래 물을 남기지 않고 다 비운 상태로 기르고 있어요. 아래쪽 뿌리는 초록색이지만 위쪽에 뿌리가 너무 마른 것 같으면 수태에 스프레이를 뿌려서 수태를 적셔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큰 화병은 바크 등의 식재가 많아서 물 주는 주기가 길어져서 물주기를 좋아하는 저는 기다리느라고 목이 길어졌었어요. 여러분은 난석이나 클레이 페블 양을 좀 더 늘려서 길러보세요. 호접란의 식재는 어느 정도 비료 성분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있지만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비료의 양만으로는 난이 크기가 힘들죠. 난을 건강하게 기르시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비료를 시비하시는 것이 맞아요. 수태나 바크, 클레이 페블 등은 자체의 비료는 거의 없지만 여러분께서 비료를 시비하시게 되면 그 비료를 어느 정도 붙잡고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물을 주는 시기마다 알맞는 양으로 비료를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저 역시 물 주는 시기마다 비료를 챙겨주고 있어요. 비료의 양을 물에 섞어 물 주는 시간 동안 약 20분 동안 놓아둡니다. 그리고 비워내고 맹물로 한번 헹구어 주시면 되죠. 비료의 양은 각 비료마다 양이 다르기 때문에 비료회사에서 적어놓은 양을 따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난을 키우는 비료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잎과 뿌리를 키우는 비료와 꽃을 피우는 비료가 따로 있죠. 꽃이 지고 난 후에는 성장을 위한 비료를, 그리고 꽃을 피우는 시기에는 꽃을 위한 비료를 시비하시면 되겠어요. 비료에 관해서는 해야 할 이야기가 아주 많아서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곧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